네, 뒤쪽에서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많이 떨어지네요. 네, 세면대 한 번만
세면대요?
털어주세요. 예.
이번엔 세면대.
바닥은 끄시고요. 자, 유가 방수하러 왔고요. 방수하러 왔는데 유리 파티션이 이렇게 있어서 이걸 좀 떼어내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떼어내 볼게요. 타일 뜯자마자 이렇게 물고가 지금 다 생겼고 방수층이 다 깨졌어요. 네, 이쪽으로 물이 싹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유가도 따내고 점검하면서 유가 방수, 그 다음에 이쪽 타일 깨진 거 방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가 떼어냈고요. <clears throat> 아까침에 이쪽 틈으로 해서 이쪽으로 다 내려와서 이쪽으로 지금 다 흘러내렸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 젖어 있고요. 네, 요거는 이제 다 떼어내고 타일 하나 붙여주고 방수 처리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1차 방수 했고요. 이제 2차로 백시멘트로 방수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이쪽에 백시멘트로 방수 다 했고요. 타일하고 유가 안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저쪽에 타일 깨진 거 색깔이 좀 없어서 아쉽지만 저걸로 해드렸고요. 타일 저 밑에 속방수 했고, 그 다음에 약간 이쪽에 경첩 타일 구멍 내서 피스로 제대로 박아서 고정했고요. 예, 육각 쪽 방수 처리 다 했습니다. 이것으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.